하지만 이 이제 수술적인 방법은 아무래도 이제 조직을 절개하고 박리하고 봉합하고 당기는 이제 방식으로 하다 보니까 이제 수술에 대한 후유증도 남을 수가 있고 회복도 오래 걸리고, 이제 더군다나 제가 이제 좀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결국은 그 시술 효과가 뭐 한 오 년에서 십 년 정도 유지가 됩니다. 근데 그 뒤에 다시 이렇게 이 심술보가 이렇게 처졌을 때 다시 그런 수술을 반복하기에는 너무 조직 손상이 크다는 거죠. 흉터도 많이 남을 수가 있고, 그래서 처음에 아주 드라마틱한 시술 효과를 위해서는 수술적인 방법이 더 나을 수도 있지만, 우리가 이제 노화를 생각하면 십 년, 이십 년, 뭐 길게는 오십 년까지 이제 바라본다면 사실은 그런 극단적인 방법보다는 조금 더 부족하지만 자연스러운 시술 방법을 요즘은 많이 선호하고 계시고요. 그래서 제가 하는 인스킨 레이저 윤곽술은 레이저와 뭐 초음파 등의 장비를 이용해서 이제 피부 속에 직접 그 레이저 관을 삽입을 해서 이제 레이저나 초음파를 조사해서 이제 피하 지방을 정교하게 줄이고요. 그리고 이제 피부층을 좀 tightening 시켜주는 에너지를 조사한 다음에 이제 경과를 보면 지방층은 자연스럽게 줄어들어 있고 피부는 조금 더 탄력이 올라가면서 턱선이랑 하면의 윤곽선이 이제 개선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특별히 살이 찌지 않는다면 이 시술은 그냥 평생 한 번을 받으시면 되고요. 이후에는 우리가 탄력이 떨어지면서 계속 처질 수가 있으므로 이제 탄력에 대해서 좀 유지 치료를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